안녕 친구들. 오늘 배울 내용은 종려주일, 예수님처럼 순종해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성품 여행 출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 여기는 어디일까? 여기는 겟세마네라는 곳이야. 예수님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겟세마네로 올라가셨어. 우리도 따라가 보자.
내가 마음이 괴로워 하나님께 기도할 것이다. 너희도 깨어서 함께 기도하거라.
예수님이 간절히 기도하고 계셔. 그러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간절히 기도하시네. 저기 봐. 제자들이 기도는 하지 않고 코를 골며 자고 있어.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단 말이냐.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거라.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고 다시 기도하셨어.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기도하고 있었을까? 와, 이 상황에 또다시 잠을 자고 있네. 제자들은 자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계속 기도하셨어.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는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으시니 제가 십자가에 달려 죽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나 제 뜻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지만 십자가에 달려 고통당하고 죽는 일은 예수님에게도 힘든 일이었어. 그래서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러 가신 거였구나. 아, 얼마나 마음이 힘드셨을까. 예수님도 순종할 용기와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신 것 같아. 그래, 맞아. 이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을 순종이라고 해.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힘들다고 포기하고 잠을 잤어. 이렇게 순종하지 않는 것을 불순종이라고 해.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온전히 순종할 수 없어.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을 할 수 있어.
그럼 하나님을 의지하며 순종하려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알려줄게. 하나님 말씀에 귀를 쫑긋하고 귀 기울여 봐봐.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수 있을 거야. 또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울 때 잠깐 멈추고 제게 순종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세요 하고 기도해봐. 마지막으로 부모님과 선생님이 말씀하실 때 네 하고 순종하는 연습을 해봐. 순종하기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끝까지 순종할 수 있어.
<laughs> 좋았어! 우리 모두 끝까지 순종하기를 다짐하고 실천해보자. 화이팅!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제 뜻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세요라고 기도하신 분은 누구신가요? 정답은 예수님입니다. 두 번째 퀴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거라 라고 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대로 깨어 기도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X입니다. 제자들은 자고 있었... 세 번째 퀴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을 땡땡, 지키지 않는 것을 땡땡땡이라고 해요. 땡땡, 땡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순종, 불순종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